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렸던 아브라함에게 두려움이 있었어요. 믿음의 삶을 사는 자, 신앙생활을 10년 했던 아브라함에게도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경험했어도 두려움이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직분을 가졌어도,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겼어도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두려움은 뭐였어요? 자신의 생명을 죽이려고 하는 적의 공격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 여러분, 근데 이러한 두려움이 진짜가 아니에요. 진짜 왜 아브라함은 두려워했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좋으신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상실돼 버렸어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무너지니까 믿음이 무너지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거는요, 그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아브라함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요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게 쓰러져 있던 아브라함을요 찾아내셔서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아프고 슬프고 괴롭고 힘들고 고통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시는 하나님, 두려움 가운데 낙심해 있는 우리를 주님 찾아오시는 주님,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어떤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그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합니다. 나는 너의 삶의 방패야. 나는 너의 삶의 방패가 되어서 이제 너를 대신해서 싸울 거고, 너를 공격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다 막아줄 거야. 내가 너를 지켜낼 거야 라고 주님 약속하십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에벤에셀 하나님은 앞으로도 지켜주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 되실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에 하나님이 다시 소개합니다. 나는 너의 삶에 지극히 큰 상급이야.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선물이 내가 바로 너의 삶의 전부가 되어줄게. 걱정하지 마. 내가 너의 삶의 필요를 채워줄 거야. 공급해 줄 거야. 너의 삶을 책임져 줄 거야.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운 생각, 두려운 마음, 두려운 관계, 두려운 상황 가운데 계시다라면 내 삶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 만나십시오. 내 삶에 찾아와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주님, 나를 회복시켜 달라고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내 삶에 방패되어 주십시오. 주님, 내 삶에 지극히 큰 상급 되어 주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만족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